It's just too hard to move. And it right there, right there.
안녕하세요. 소정이의 놀아볼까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그 영상은 이 향수를 소개하는 그런 영상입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일단 오늘 준비한 향수들은 총 8가지가 되고요. 아, 7가지가 되고요. 일단 이거부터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거는 라리브 골든 우먼이라는 그런 향수입니다. 제가 이거를 고른 이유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걸 고른 이유는 이제 좀 골든스러운 우먼이 되고 싶어서 그래서 샀는데 향은 나쁘진 않아요. 근데 약간 골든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연배가 있는 그런 분들이 하실 것 같고 좋은 추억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빠르게 스쳐 지나가는 향인 느낌이 들었고, 그리고 약간은 어린 취향은 아니에요. 그리고 깊은 향이 나고, 그리고 약간 기품 있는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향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골든 우먼들이 사용하기에 적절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저 나이 또래 사용하기에는 조금 이거는 가볍지는 않은 향이다 보니까 조금 무거운 향이다 보니까 좀 이건 어색하다? 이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골든 우먼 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좀 부티나 보이고 싶을 때 뿌리면 좋을 향입니다. 네. 그 다음 소개할 향은 스타라이트 골드 향수입니다. 스타라이트 골드 이 향수를 딱 봤을 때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스타라이트 골드면은 되게 별이 반짝거리는 그런 향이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별이 보이기보다는 약간 너무 기대가 컸던 걸까요? 아가씨들이 하기에는 조금 골드골드한 그런 향입니다. 네, 그래서 향은 나쁘지 않아요. 약간 새콤달콤하면서도 약간 진한 향이 나는데 그 향은 약간 부티나는 여성들이 사용하는 그런 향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뿌려봤을 때 냄새가 기품 있는 향이 나요. 기품 있는 향이 나고 절대 실망은 안 될 겁니다. 네, 실망은 안 시킬 거고 괜찮습니다. 네, 이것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조금 어린 분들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 도프트 도프트의 핑크 브리즈 378. 이 향은 좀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어떻게 사게 되면 당근에서 사게 됐는데 향은 복숭아 향이 좀 나요. 복숭아 향이 좀 나는데 좀 복잡 미묘한 향이 나면서 약간 끌림이 애매하게 끌리는 그런 향인데 약간 풍선껌 향도 나고 그리고 복숭아 향이니까 풍선껌 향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노는 10대? 노는 애들, 여자애들 10대? 그런 애들이 하기에 좀 좋은 그런 향이 아닐까 싶은데 가끔 가다가 기분 전환으로 뿌리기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 랑방 모던 프린세스 블루밍 향수입니다. 네. 이거는 좀 큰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이게 지금 아마 90ml. 네, 90ml로 샀습니다. 랑방. 근데 이게 저에게 좀 맞는 향이라고 해서 샀는데 좋아요. 좋고 굉장히 꽃향도 나고 그리고 프리티한 향도 나고 그리고 딱 맡았을 때 딱 호감인 스타일. 딱 그런 향이 납니다. 이게 제가 맞는 향이라고 하는 이유는 그 타로로 봤을 때 타로로 향수별로 쫙 다 봤거든요. 근데 그 중에 모던 프린세스인데 그동안 모던 프린세스 블루밍이 아니라 모던 프린세스 향이 더 어울리는데 제가 모던 프린세스 그 블루밍으로 욕심내서 샀어요. 근데 이 향도 좋습니다. 이 향 좋고 딱 느끼셨을 때 야, 향기롭다 이런 향기가 나는 그런 향입니다. 예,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좀 실망했던 향 중에 하나인데 제가 불가리 향을 나빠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거 로즈 골데아라는 향은 조금 실망했습니다. 약간 장미향이 나긴 하는데 장미향이 좀 너무 세다? 센 장미향? 그래서 이건 좀 무섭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약간 후덜덜한 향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하기에는 좀 그렇다 했는데 그래도 다 썼습니다. 예. 다 썼고 그리고 이 향의 특이점으로 봤을 때 자유롭게 뿌리기에 괜찮고 그리고 어디에든 뿌릴 수 있는 그런 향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롤리카 렘피카 향인데 이거는 제가 이걸 샀을 때 이 케이스를 보고 샀거든요. 케이스가 너무 독특하고 궁금해서. 근데 독특하고 궁금한 향이 또 납니다. 그리고 이거 맡으면은 약간 인공적인 향이 나면서 그러면서 좀 약간 향기가 나면서 인공적인 향기가 나면서 그러면서 끝향이 약간 잡아주는 향? 아무튼 약간 마늘 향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좀 복잡한 향이 납니다. 근데 처음 향은 좋은데 끝 향이 좀 마늘 향이 나는 것 같아서 이거는 내 향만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한 번쯤 써보면 좋고 무엇보다도 이 케이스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런 케이스를 본 거는 진짜 처음이었고 이거는 정말 특별히 간직하고 싶은 그런 향수 케이스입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올리브영에서 샀는데 이거 애프터블로우 이건 올리브영에서 샀는데 제가 시트러스 향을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시트러스 향 중에 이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샀어요. 근데 이거는 나중에 이 향을 이 향을 뿌리면 만약에 남자친구가 있었으면 후폭풍이 올 것 같은 그런 향입니다. 그래서 이용 citrus moon 향인데 만다린 rose citrus 향인데 나쁘지 않습니다. 굉장히 상큼하고 그리고 비타민 같은 향? 그래서 호불호가 갈리기보다는 모두가 좋아할 수 있습니다. 모두가 좋아할 수 있고 비타민 향이고 그리고 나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쓰면 좋아요. 근데 살짝 좀 유치하다? 살짝 좀 유치할 수가 있다? 약간 욕으로 들릴 수도 있는데 저는 긍정적으로 어린애들이 좋아할 것 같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네요. 어린애들도 좋아하고 그리고 어른들도 무난하게 뿌릴 수 있는 끝이 좋은 향. 이 향이 좋다는 게 아니라 이 마법이 좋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전 이 향을 그럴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 네, 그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 했나요? 다 했네요. 네. 향기로운 향수들을 소개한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편은 팔찌, 제가 가지고 있는 팔찌 편으로 되돌아오겠습니다. 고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타로 장미입니다. 소정이의 놀아볼까용? 이게 이제 새로 바꿨는데요. 일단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의 주제는 팔찌 구경입니다. 팔찌 구경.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팔찌들을 구경시키는 건데, 일단 제 보물들이 있어요. 보물들이 이렇게 이 함이 있습니다. 보물함이, 보석함이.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보석함이 이렇게 있죠. 너무 꽉 채워져서 이렇게 여러 가지 팔찌가 있어요. 저는 팔찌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팔찌를 좋아해서 그래서 팔찌를 많이 샀는데 여기 그래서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팔찌. 원래 그 팔찌마다 이게 원석들이거든요. 원석들. 근데 이게 팔찌 원석이 이게 이름을 알아야 되는데 제가 이 이름을 다 몰라요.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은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는데 그 일일이 다 못 할 거예요. 근데 아무튼 예쁜 것만 그냥 보는 그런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팔찌도 있고 이런 팔찌도 있고, 이런 팔찌 이거 하면은 되게 은은하게 빛나는 그런 팔찌예요. 되게 예쁘고, 그리고 이것도 돌이거든요. 돌인데 여기 초록색 약간 그런 신비로운 잎사귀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신비로운 그런 원석이고, 이것도 노란색 원석, 노란색 원석. 그리고 초록색 원석으로 만든 그거고, 그리고 이거는 알리랑 테무에서 산 것 같은데, 이거는 이렇게 팔찌인데 네잎클로버, 행운의 네잎클로버 팔찌예요. 네, 이렇게 착용을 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로즈 쿼츠 하나 나왔다. <laughs> 로즈 쿼츠. 네, 그렇게 있는 거고. 그리고 이건 여러 가지 들어가 있는 거. 이것도 행운, 돈, 이런 거, 부적 팔찌 이런 거거든요. 그런 거 좋아해요, 저는. 그리고 이것도 원석 팔찌. 원석 팔찌고요. 그리고 요런 팔찌도 있고, 그리고 이런 좀 남자 같은 팔찌도 있고요. 이건 어머니가 주신 건데 이거 되게 비싼 거래요. 비싼 건데 이렇게 착용하는 건데 약간 검은콩 같이 간장콩 그런 것처럼 생겼는데 근데 되게 예뻐요. 하면은 되게 예뻐요. 이렇게 딱 하면은 약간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 절대로 남 주지 말래요, 그거는. 좀 퍼주는 성격인데 그거는 절대로 남 주지 말래요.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이것도 진짜 예쁜, 이것도 하면 되게 예쁜 그런 팔찌인데 어떤 모양이냐면 이런 빨간색이고 이거에다가 아까 보여드렸던 요거랑 매칭해서 하면은 되게 예뻐요. 색깔이. 천사의 머리카락 같은 그 머리카락이 들어있는 듯한 그런 돌인데 이 빨간색 홍염살 같은 이런 원석을 착용해주면은 되게 사랑이 이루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 이렇게 착용하면 예쁘죠? 사랑스러운 그런 느낌이 들고, 그리고 이건 자수정. 자수정. 자수정도 무난하게 괜찮아요. 얄쌍하니 괜찮고. 그리고 이건 불교 건데, 불교 거더라도 괜찮아요. 이것도. 또 반짝반짝 빛나는 스타일이라 나쁘지 않습니다. 반짝반짝 빛나죠? 빛나죠? 그리고 이거는 약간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이 이렇게 약간 들어가 있는 그런 재미난 돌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를 착용을 하면은 좀 튀죠? 아, 나 이런 센스 있다. 이런 감각 있는 돌을 달고 다닌다. 이런 그런 느낌? 그리고 이거는 초록색, 노란색 팔찌인데 이거는 약간 신비로운 스타일이고 공주, 요정 공주 이런 사람이 <laughs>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근데 그냥 보기 예뻐서 산 거고요. 요정 공주 그런 것 때문에 산 건 아니고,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저는 이런 우주가, 은하계가 이렇게 있는 이런 수정이 있거든요. 근데 이 수정을 이렇게 갖고 있으면 내가 온 우주를 다 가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그리고 약간 이렇게 하면 여의주 같지 않나요? 여의주? 이게 되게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수정이에요. 그리고 수정이 약간 아플 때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은 그러면 되게 치유가 된대요. 그래서 이거를 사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나오고, 그렇게 하고. 그리고 또 초록색, 이거 미역색 같은 이런 것도 있고요. 쑥색이네요, 쑥색. 네, 그렇게 이렇게 돼 있고, 이 오늘 같은 착장에는 이런 게 좋겠네요. 네, 그리고 이거는 똑같은 초록색인데 이런 모양이죠. 똑같은 초록색인데 이런 모양인데 이게 은은하게 빛이 나가지고 이거 실물로 보면 더 예뻐요. 그래서 되게 예쁜 팔찌예요. 네, 그리고 이것도 엄마가 주신 건데 이거는 자수정인데 엄청 비싼 거예요. 그 당시에 그 엄마 나이 때 몇 얼마더라? 몇만 원인가 몇십만 원인가 아무튼 그렇게 주고 샀는데 이게 다른 사람 눈에도 좋아 보이나 봐요. 글쎄 내가 차고 다니니까 이거 뭐냐고, 이거 나 차보겠다고 하면서 비싼 걸 딱 눈치를 채는 거야. 어떤 할머니 아줌마 때 나이 분이. 그래서 이걸 어떻게 아실까, 되게 잘하신다라는 생각인데 이게 진짜 보면은 진짜 딱 고급진 자수정 느낌이 탁 나요. 그래서 이거 진짜 예뻐요. 네, 이렇게 한번 착용해보면 이렇게 지금 여기 빛을 비추면은 보라색이 좀 더 보여요. 그리고 이거는 이게 원석이 아는 거였는데 왜 이렇게 소달라이트 원석이거든요. 이게 사회성을 기르는 그런 원석인가 그런 원석이라고 하는데, 근데 아무튼 저는 사회성을 기르려고 산 건 아니고 그냥 예뻐서 산 거고, 그래서 이거 보면은 굉장히 예쁘죠? 파란색이 은은하게 비춰지면서 약간 지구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건 약간 팥색인데 팥색도 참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포인트로 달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이런 거랑 이렇게 달아주면은 예쁘게 할 수가 있죠. 매칭하는 재미가 또 쏠쏠하고, 그리고 터키석도 이거 있거든요. 이거 진짜 터키 원석이에요. 근데 아까 것도 다 원석인데 이것도 되게 비싸게 주고 샀는데 재밌죠? 이거 여름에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름에 터키 원석 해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거 보니까 무슨 내가 쇼 호스트가 된 느낌? <laughs> 근데 저는 광고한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재밌는 거 구경시키고 행복하게 보시라고 이 방송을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파랑색. 그리고 이거는 천사 오라라는 약간 빛이 나면은 약간 은은하게 펄감이 도는 그러한 원석이거든요. 근데 이게 천사 오라라는 원석인데, 근데 이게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몇만 원을 주고 제가 이거 샀어요. 근데 하나도 안 아까워요. 이거 재밌어요. 이거 만지는 것도 재밌고, 그리고 천사가 진짜 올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저는 이거를 되게 좋아합니다. 근데 요새는 좀 잘 만지지 않지만 옛날에는 좀 많이 좀 가지고 놀았던 좋은 추억이 있는 그런 돌입니다. 네, 돌도 되게 좋아해요. 저는 돌도 재밌는 것 같아요. 이것도 돌인데 이거 양띠들이 사용하면 좋은 돌이 자수정이랑 뭐 그런 돌들이 있는데 그거 지금 안 가져왔고요. 그리고 이거는 초록색. 초록색인데 여기 펄 같은 게 있어요. 여기 보면은 펄 같은 게 있는데 그게 예뻐요. 네, 약간 흐지부지하면서 펄. 그냥 펄이 없고 그냥 맑은 초록색이었으면 약간 좀 더 그냥 인공적으로 만든 느낌이 들 텐데 이게 펄감이 있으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재밌고. 그리고 이거는 노란색 약간 부티나는 규슈들이 할 것 같은 그런 노란색 팔찌입니다. 해보면은 이런 느낌? 근데 이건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이건 잘 안 하게 되고. 그리고 또 있나? 이거는 신기하다. 이거는 본 적이 없는 건데 이게 갑자기 생겼네. 이건 처음 보네요, 저도. 이런 게 있네요. 이런 것도 있었구나. 아무튼 이런 것도 있습니다. 네, 반짝거리는 거. 그리고 그 다음에는 목걸이들도 많은데 목걸이는 다음번 편에 봐드릴게요. 아니, 보여드릴게요. 다음번에 목걸이 편이랑, 그러니까 목걸이 편, 액세서리 편 같이 하고, 그리고 머리 핀, 집게 핀 편, 뭐 그런 것도 하고, 네, 그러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는 구경거리가 될 것 같아요. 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빠잉!